연기 4조 연기 시작하겠습니다.
마음에 들어? 당신 공연 때문에 이번 여행은 멀리 못 왔지만 공연 끝나면 당신 좋아하는 이태리라도 며칠 다녀오자. 괜찮지? 이미 약혼 기사도 떴고 회사 합병 미룰 이유가 없을 것 같아. 다들 관심이 많아. 내주부터 M&A 전문가를 영입해서 특별 인수팀을...
뭐가 그리 조급해? 올해는 내 공연 스케줄만도 벅차. 그래서 결혼 대신 약혼한 거 아니었어?
신경 쓰여?
뭐가?
아까부터 계속 생각하고 있잖아. 하윤철 그 자식!
그런 적 없어.
내가 당신을 몰라? 난 어떻게든 당신 기분 좋게 해주려고 애쓰는데 계속 딴 생각이 나고 날 서서대하고.
망쳐버렸잖아, 우리 약혼식. 엄마랑 동생 부부도 다 보는데. 두 사람 무슨 꿍꿍이 속인지 모르겠어. 혹시 오윤이 미국에서 로건리와 접촉한 거 아니야? 우리한테 복수하려고 일부러 하윤철을 끌어들일 수 있잖아.
그쪽은 아니야. 로건리 지금 자택에 24시간 감금 상태야. 그쪽 아버지와 수시로 연락하고 있어.
그쪽이 개입한 게 아니면 정말 두 사람이 결혼이라도 했다는 거야? <laughs> 말도 안 돼.
말도 안 될 건 없지. 첫사랑이었다며. 루저끼리 단합이라도 한 모양이지.
은별이 때문이라도 쉽게 결혼할 사람 아니야. 거기다 사업이라니?
명동 땅 팔려서 100억 송금해줬어. 그걸로 시작하지 않았을까?
100억? 그게 언젠데?
1년쯤 돼.
의사를 관둘 리 없어. 사업할 만한 배포도 욕심도 없는 사람이야.
우리 오늘 약혼했어! 언제까지 하윤철 얘기만 하고 있을 건데! 내가 조비서 시켜서 알아보고 있어. 나한테 좀 맡겨주면 안 돼? 당신한테 나 그 정도도 믿음 못 주는 사람이었어! 미안해, 소리 질러서.
은별이 때문에 나도 모르게 신경이 쓰였나 봐. 하윤철, 오윤희, 이젠 내 인생에서 상관없는 사람들이야. 또 볼일 뭐 있다고. 건배.
단테, 장진호, 서진, 김주희.